뭐야, 오늘은 무슨 왜 또 구내식당으로 이렇게 사람을 오라가라 그러네? 오, 예, 여, 여기서 하는 거야?
네, 오늘 여기서 합니다.
아, 그 여기서 여기서 이, 보니까 여기 앉으라는 거네. 음. 근데 오늘은 좀 색다르구만.
국장님, 오늘 발품은 직접 시민들을 만나지 않고 전화통화 미션으로 해보겠습니다.
예. 예.
울트라 애청자분과 국장님이 똑같은 정답을 말하면 그 요리를 먹으러 가는 것으로 할게요.
음. 그럼 만약 그분하고 나하고 그러면 마음이 안 통해서 못 맞히면
못 맞추면 구내식당에서 오늘 끼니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분을, 예. 아, 보자. 이분은 이름이 되게 기네? 응? 무슨 무슨 이름이 이런 이름도 있어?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어디 댁이세요?
아니, 일하고 있어요.
아, 예, 예, 어디서?
어린이집에서요.
아, 그럼 지금 통화 가능하십니까?
예, 지금 가능해요.
아, 자, 그러면 뭐 지금 업무 중이신데 빨리 해야죠, 그죠? 우리 피디가 음식 관련 뭐 하여튼 문제를 내는데 어, 우리 랑예 씨하고 내가 똑같은 답을 해야 제가 오늘 밥을 먹으러 간대요.
네. 아,
아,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휴게소 하면 떠오르는 음식은?
우동.
호떡 소,
네?
우동요. 우동요.
야, 아니 이렇게 하시면, 아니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소떡 뭐요? 소떡?
호떡이요.
소떡 무슨 떡?
소떡 소떡.
호떡, 소떡.
소떡 소떡이 뭐예요?
소시지하고 떡을 꼬치 끼운 거예요.
아, 난 소가 먹는 떡인 줄 알았네. 예. 예. <laughs>
어이없어서 웃으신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음.
국물이 가장 끝내주는 면 요리는? 하나, 둘, 셋.
짬뽕.
우동.
<laughs> 아, 짬뽕이 끝내주는 거 아닙니까? 난 이건, 이건 이제 우리 마, 마음이 한 마음이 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동으로 가시는군요. 아, 진짜. 요새, 아, 근데 어린이집 애기들 와요?
긴급법 해가지고 많이 오지는 않아요.
예, 예. 어, 큰일 났네. 어쨌거나 빨리 이게 좀, 어, 물리쳐야 되는데 우리가. 예, 저 큰일 났습니다.
네, 맞아요.
예, 예.
네.
아, 예. <clears throat> 이번에는, 아, 썽이.
까칠한 분이 아닐까.
음, 썽이 난다.
썽이 나 있어 지금. 항상 썽이 나 있어. 근데 좀 까칠하기 때문에 오히려 나하고는 잘 맞을 수도 있다 이거지. 뭐 안 돼. 어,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어디 댁이세요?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 집을, 예, 예.
<laughs>
밖에 안 나가셨어요?
어, 못 나가고 있어요.
그렇죠.
애들도 있고 걱정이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뭐 나가는 게 오히려 무서우니까 못 나가고.
어. 이제 우리 피디가 문제를 내면 동시에 같은 답을 맞히면 우리가 성공하는 거예요.
네.
울산 구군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구군은? 하나, 둘, 셋.
울주군.
남구.
그러면 지금 실패하는 거예요.
<laughs> 큰일 났네요.
<laughs> 남구 사시는군요. 예, 저는 울주군 삽니다.
네.
첫 번째 문제. 한 그릇 하면 생각나는 면 요리는?
뭐? 한 그릇.
한 그릇 하면 생각나는 면 요리는? 생각하셨죠?
네.
하나, 둘, 셋.
짜장면.
국수. <laughs> 연습 문제였어요, 연습 문제. <laughs>
<laughs> 아, 아,
자, 쉽지 않죠?
쉽지 않네. 예, 아니 삼십 년 넘게 살아온 사는 같이 사는 사람하고도 마음이 안 맞는데, 에?
네.
마음이 안 맞는데 우리가 지금 처음 오늘 이렇게 화상으로 어, 이 통화를 하면서 어떻게 마음이 맞겠어 이 사람아. 이거 지금
이 울트라 애청자와 마음이 그만큼 안 맞다는 거죠.
울트라 애청자는 애청자고, 아, 한번 맞춰보 잘해봅시다.
국물이 가장 끝내주는 면 요리는?
짬뽕.
국수.
면 요리라는데 면 요리라는데 무슨 국이야 국이.
국수, 국수.
아까부터 국수 계속 국수만 되는데. 아, 국수도 잔치국수도 있고 칼국수도 있고, 어? 국수가 여러 가지인데 계속 국수 국수. 예, 이건 또 오늘 또 틀렸습니다. 이제 오늘
제가 그러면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 드릴까요? 기회를.
또 틀리면 어떡해.
또 틀리면 이제 나 집에 가네. <laughs> 썩 나가지고 썩 나가지고 나 집에 갈 거야. 한번 어, 어떻게 이거 이번에 문제 받을까 말까요?
해볼까요?
그래서 한번 한번 해봅시다 그럼.
한 번은 맞추겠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음,
면발이 살아있는 음식은?
오, 오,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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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으로 가자고, 우리. 동으로 가자고. 응?
네.
동으로 가자고.
아, 이번에 맞출 것 같아요.
오동, 독립, 오동, 동으로 가자고. 동,
네.
하나, 둘, 셋.
우동.
우동!
우와! <laughs> 오, 맞춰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예, 아.
죄송합니다. 한 번에 맞출 줄 알았는데.
<laughs> 그 저도 예, 한 방에 맞출 줄 알았거든요. 아무튼 우리는 예, 오늘 우동으로 한 마음이 됐습니다. 예, 예,
네, 오늘 저녁 우동 끓여야겠네요. <laughs>
그렇죠. 오, 깔끔하네. 젊은 취향인데? 아이고, 혼자 계세요?
아, 네, 혼자 하고 있어요. 네.
여기서 혼자 이걸 다 관리를, 요리도 하고 서빙도 하고.
네. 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지금은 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오, 아, 그러니까 나오시니까 키도 훤칠하고 인물도, 여러분 인물도 좋지 않습니까? 인물도 좋은데 아주 그냥 예. 아, 그 여기 예.
제가 한 십 년 동안 서울에서 이제 음식하는 일을 했었는데 그 중에 이제 그 회사에서 한 오 년 동안 한 업장에 그러니까 면을 맡아서 할 기회가 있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그 면을 만들면서 아, 이런 가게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어, 예, 예. 음. 그 지금까지 발품식객 촬영 중에 이렇게 면 요리만 하는 집, 특히 우동하는 집을 이렇게 단품만 한 적이 없어.
아, 네. 아, 아, 네. 아, 네.
한번 먹어보고, 아, 이 단품으로 이분이 성공을 할 수 있는가 없는가.
예. 아, 아,
아, 제가 한번, 어, 자신 있는 모양이네. 아, 예,
아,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그러니까 음식 전반에 대해서 식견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가지고, 네.
예, 예. 아니요.
한번, 한번 평가를 받아봤으면 제가, 네.
나는 그냥 먹는 거밖에 안 해. 예, 알겠습니다.
예.
막 끓인 우동이 도착했습니다. 하, 따끈따끈. 우와. 근데 좀 면이요. 면이 좀 특이해요. 왜냐면 보통 우리가 우동면 하면 그 둥근 면을 생각을 하는데 이 집 면은 그 외에 좀 칼국수를 좀 가늘게 썰은 듯한, 이걸 제가 지금 막 먹고 싶거든요. 근데 이제 금방 확 먹어버리면 우리 피디가 싫어할 것 같아. 왜냐하면 분량이 안 나온다고. 그래서 이걸 말하면서 먹어야 되나? 아, 이거 아닌데.
면이 진짜 부담 없이, 이건 그냥 적당히, 적당히 한 두 번 하면요, 지가 알아서, 알아서 쪼르륵 넘어간다. 알아서. 아, 아, 국물 좋아. 아, 이거. 아, 이건 이런 소리 나잖아. 좀 칼칼한 우리 국물 먹으면요, 아, 이렇게 나오거든. 컥 하고 나와. 근데 요거는 아, 좀 그저 깔끔하죠. 예. 예. 어묵도 들어있잖아요. 어묵. 어묵을 또 이제 먹어줘야 또 씹는 맛도 있죠. 어, 순식간에 먹어버리는데 이거? 아, 대단해. 와, 따뜻한 우동, 예, 클리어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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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하, 요게 나왔으니까, 나왔으니까 이것도 이제 먹어봐야죠. 요게 뭐냐? 예, 튀김 올시다. 새우 튀김. 뭐 다른 말이 필요 없어. 아주 바삭바삭한데 또 안에 새우는 그대로 식감이 살아서 아주 촉촉하게 보이십니까? 음. 이게 여기 저기 이제 이게 해바라기 씨인가요?
예, 여러 가지 해바라기씨도 그렇고 견과가 여러 가지 들어가요.
음, 음. 견과류가 많이 들어있네.
네.
이러면 고소하지. 예. 좀 특이하네. 바삭바삭하고 견과류가 들어가서 고소한 맛도 나고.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자, 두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거 섞, 이거 섞긴 섞어, 섞어야죠?
네네네네. 조금 무치듯이 이렇게 드시면 좋아요.
예. 아, 무치듯이. 야, 이건 또,
아마 온면보다는 더 좀 짱짱한 느낌일 거예요.
아, 아, 짱짱한, 예, 짱짱, 예.
식감이. 아무래도 차가운 소스에 이렇게 담겨 있다 보니까.
짱짱함을 한번 느껴보죠. 음, 음, 음. 확실히 짱짱하네. 음. 조금 왜, 좀 면이 탱글탱글하다고 해야 되나? 예, 탱탱하면서 탄력이 더 있고, 아까 온면도 맛있었는데, 이건 매력 있네.
네. <laughs> 아, 정말요?
어, 그네. 아까 그 뜨거운 우동은 좀 뭐라 그럴까? 좀 부드러우면서 식감으로 싹 다가왔는데 이건 조금 좀 세게 온다고 그래야 되나? 조금 세게. 근데 자, 의문점 하나. 사장님, 이 계란은 언제 먹어요?
아, 그거 편할, 편할 때 드시면 돼요. 네.
아, 이 계란이 있는데 이걸 언제 먹어야 제대로 먹는 건가?
깨서, 네. 아,
이 노른자가 반숙이야. 쫙. 어, 이 노른자의 그 반숙에 쫀득함이 남아있어. 지금 쫀득쫀득. 우동으로 하여튼 울산에서 승부를 하겠다. 응. 승부를 하고. <laughs> 예.
좀 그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거창하고, 어, 열심히 정성껏 이렇게 우동을 만드는 집, 이런, 이렇게 손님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음. 예. 음. 예.
네.
요즘 나 이렇게 두 그릇씩 먹은 건 진짜 이걸 언제적에 두 그릇, 내가 한 이십 대 때 두 그릇 먹고 지금 이 나이에 오늘 두 그릇 먹었네. 아, 잘 먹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발품식객 <laughs> 예. 우동 두 그릇 먹었습니다. 제가 감사합니다.